어, 오늘은 저희 선생님들을 모시고 이비스헤어에 대해 어, 웃지 마세요, 미나쌤.
<laughs> 네.
<laughs> 다시 할게요. <laughs> 엔지입니다. 웃지 마세요. 네.
아,
네. 웃으시면 안 돼요. 네, 다시 시작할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이비스헤어 원장 은비입니다. 어, 많은 분들께서 이비스헤어 내부 분위기라든지 체계에 대해서 정말 많이 물어보시고 궁금해 하시는데요. 어, 그래서 오늘은 이비스헤어 대장인 선생님들을 이렇게 모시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이비스헤어에 대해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한 분씩 소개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부원장님부터 소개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비스헤어 본점 이제 부원장을 맡고 있는 네, 이소희라고 합니다.
네, 그다음에 혜리 실장님.
안녕하세요. 저는 이비스헤어 본점 실장 혜리입니다.
네, 다음.
안녕하세요. 저는 이비스헤어 본점 미나 실장입니다.
네, 바로 질문부터 해볼게요. 어, 이비스헤어는 구미에서 어떤 헤어샵인 것 같나요? 라는 질문을 하려고 하는데요. 저보다는 일하시는 선생님들이 더 그 대답을 잘 해주실 것 같아서 일단 물어보겠습니다. 소희 부원장님부터 대답을 좀 해주세요.
이비스헤어는 이제 구미에서 이제 젊은 층의 고객님들이 많은 미용실이거든요.
맞아요.
원래 이제 젊은 분들이 많으면은 이제 위에 나이가 삼, 사십 대 분들은 적은 미용실이 많아요.
음.
근데 저희 미용실은 또 그런 미용실은 또 아니에요.
음. 음.
또 연령대가 다양한 미용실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조금 가격적인 부분도 이렇게 부담스럽지 않고 이제 학생들도 그래서 많이 찾아오는 그런 브랜드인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래서 구미에서 그래서 좀 알아주지 않나 싶어요.
음. 음, 부원장님 말씀은 일단은 어, 연령대층도 조금 젊은 친구들도 많이 오고 그렇다고 또 너무 젊은 층들만 오는 거는 아니다.
음, 것도 아니다.
또 가족 단위도 좀 많이 오는 그런 헤어샵이고 또 합리적인 가격으로 고객님들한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고요. 그러면 저희 혜리 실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처음에는 이제 이비스라는 헤어가 이제 좀 학생들 위주, 약간 젊은 층 위주로 조금 마케팅이 많이 되다 보니까 젊은 층 위주의 좀 브랜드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요즘에는 좀 다양해지고 좀 남녀노소 아무나 이제 좀 그러니까 폭이 좀 넓어졌다고 생각이 들어요.
음. 음.
그래서 어른들도 좀 많이 찾아오시고 좀 소개 위주로 이제 학생들이 괜찮다 해서 부모님들도 좀 많이 오시고 그래서 가족 단위로 좀 많이 오시는 것 같고 요즘에는 이제 인지도가 많이 높아지다 보니까 검색을 해서 좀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음.
그래서 어, 너 미용실 어디 다녀 하면 어, 나 이비스 다니는데 이렇게 해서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음.
그래서 이제는 그냥 뭐 지나가다 오는 게 아니고 검색을 어, 구미 미용실 쳐- 쳐서 이비스 헤어라고 쳐서 오는 경우가 좀 많은 것 같아요.
네. 음. 음.
그래서 그만큼 인지도가 좀 많이 높아지지 않았나 싶어요.
높아지지 않았나.
네. 네.
그럼 구미에서 저희 샵이 조금 인지도가 이제 좀 많이 높아졌다.
음, 음,
뭐 고객님들이 저희 헤어샵을 구미 일 등 헤어샵이라고 불러주시는 게 너무 감사드리죠.
그쵸.
저희가 먼저 한 얘기가 아니라 고객님들께서 항상 오시면은 선생님들한테도 그렇고
맞아요.
음.
이제 저한테도 그렇고 아, 여기 헤어샵이 구미 일 등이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해주시는 것 같아요. 네, 저희 미나 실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도 생각을 혜진 실장님이랑 비슷하게 했었는데 일단 인지도가 많이 높은 것 같고 제가 서울에 있다가 왔으니까 처음에는 그게 실감이 안 났는데 고객님들 오시면 이제 물어봐요.
네. 음. 네.
여쭤봐요. 한번
음.
음,
혹시 어떻게 알게 되셨는지 아니면 어떻게 방문을 하게 됐는지.
음.
근데 항상 거의 대부분 팔십 퍼센트 이상이 다 소개,
음, 맞아.
음.
소개라고 하시거나 아니면 심지어 선생님들이 학원 선생님이나 학교 선생님들이 학생한테 추천을 받거나 학생한테
네.
음,
어.
머리 예뻐서 물어보면 어 괜찮아서 여기라고 다 말씀한다고
음.
음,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오는 분들도 되게 많고 어, 그리고 저는 젊은 층인 것도 맞긴 한데 가- 요즘에는 가족 단위도 많이
음. 네. 네. 네.
맞아.
오잖아요.
맞아요.
보면. 그래서 요즘엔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뭐 저희가 또 젊다 보니까 더 젊은 분들이 많이 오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맞아요.
음,
근데 어른들도 저 왜 약간 젊게 하시는 분들, 동안이시거나 그런 분들이 되게 많이 찾아오시는 것 같아서 약간 좀 어려지고 싶으면 오는 게 <laughs> 맞지 않나 저희 샵에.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음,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니, 왜, 맞아요.
젊어지고 싶어요.
왜냐면 그런 얘기를
네, 약간 바꾸고
<laughs>
진짜 많이 하세요.
싶으면.
어,
음, 맞아.
예.
스타일 바꾸려고 좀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어, 네, 맞아요. 이제 따님분이 엄마 좀 가서 이비스 헤어에서 머리
데리고 오고, 음,
맞아요, 맞아요.
좀 한번 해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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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젊은 스타일을 좀 해봐. 이렇게 하면서 소개로 진짜 많이들 오시다 보니까, 어, 어느 순간 보니까 가족 단위의 고객님들이 정말 많이 이제 선불권이라든지 회원권을 끊고 이용해 주시는 경우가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진짜 많아. 음,
구미 이비스 헤어가 아무래도 어, 개인 샵으로는 어떻게 보면 처음으로 대형 평수로 차린 샵이다 보니까 저희도 엄청난 시행착오도 많고 많이 힘들었습니다.
음,
처음에는. 그죠? 근데도 어, 저희 선생님들께서 너무 열심히 해주시고 또 선생님들 나이대가 좀 젊다 보니까 그 젊은 트렌드와 감각으로 또 외부 교육도 좀 많이 다니시는 걸로 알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고객님들이 좀 더 많이 찾아오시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는 저희 이비스헤어를 방문을 많이 해주시는데 가장 큰 이유가 어떤 것 같으세요? 방문하시는 이유가?
음, 아무래도 저희 선생님들의 실력 아- 아닐까요?
음, 음, 네.
실력이랑 그리고 이제 서비스?
서비스, 서비스와 실력.
네, 라고 생각합니다. 음.
다른 데랑 비교했을 때 우리는 실력과 서비스는 무조건 자신 있다.
네, 자신 있습니다.
이 말씀이신 거죠? 음, 네, 그 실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편안함? 좀 이렇게 딱 왔을 때 좀 분위기 자체가 되게 편안하고 좀 친근하고 그리고 원장님이 좀 예뻐서 오, 아 근데 그건 진짜 있는 것 같아요.
편안함? 음, 네, 네, 어, 음, <laughs> 아, 아하, 네.
저희 제 손님 중에 원장님 얼굴 진짜 보고 싶다고 여기 원장님 진짜 예쁘다고 그런 신 손님 진짜 많아요.
음, 음, 어, 보면
예.
음,
마주치면 안 되겠어요. 네. <laughs> 일단 마주치지 않는 걸로. 저는, 네, 저는 마주치지 않는 걸로 그 고객님과.
진짜 그런 소리 많이 들어요. 예.
음, 그리고 미나 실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단 처음에는 인지도 소개로 많이 오시는 것 같고, 그 이후에 재방문 같은 경우에는 일단 저희 그 주니어들 샴푸 하는 것도 되게 진짜 돈 주고 받아야 될 정도로 스파 같다고 하시는 분들도 되게 종종 있으셨고,
네. 음. 어, 맞아요. 어, 맞아요. 음, 맞아요.
음,
그리고 저희가 막 구미 안에서 어쨌거나 브랜드화 된 거니까 근데 그런 거 치고는 저는 그래도 약간 체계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네. 음, 맞아요.
고객님 오셨을 때 먼저 고객님 응대하고 하는 그런 시스템 자체 때문에 그런 것 같고, 처음에 고객님 오셨을 때 항상 생각보다 넓다, 그리고
음, 네.
음,
너무 깨끗하다, 이런 얘기 진짜 많이 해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그 얘기 진짜 많이 듣죠. 네.
그래서 더 그러니까 기대를 안 하고 오셨다가 밖에서 봤을 때 뭔가 작게
음, 음. 네, <laughs>
어,
보였다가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아이고,
기대 안 하고 딱
맞아요.
놀래.
와서 더 만족을 하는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음,
맞아요.
실력이나 이런 건 물론 당연한 거고, 그런 면에서 뭔가 더 좀 저희 매장의 매력을 느끼지 않았나 싶어요.
음, 음, 음. 근데 저도 조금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인테리어적인 부분도 좀 포근하지 않나요?
음, 음, 음,
일부러 좀 우드랑 이런 걸 써서 유행에 너무 타지 않게끔 인테리어가 들어간 것도 사실이고, 어, 꼭 젊은 층에 맞는 인테리어도 아니고, 또 나이가 있으신 분들의 인테리어도 아니고, 그래서 오셨을 때 일단 따뜻한 분위기를 갖고 들어오신다고 말씀을 많이 해주시는데, 거기다가 선생님들도 또 친절하고 친근하고 대화도 좀 많이 하시고 이러다 보니까 고객님들께서 더 그런 점에 좀 더 정이 간다라고 많이 얘기를 해주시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맞아. 맞아. 음, 음, 음,
그 이비스헤어는 일단은 입사를 한다고 얘기를 하면 보통 매뉴얼을 주고 있죠. 저희가 또 많은 시행착오 끝에 만들어낸 매뉴얼을 또 외우고, 그렇게 해서 주니어들한테 또 외우고 오라고 한 다음에 저희 매뉴얼대로 움직이고 행동하고 홀에서 좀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고객님들께서 서비스적으로 더 만족을 하시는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저희 그 많은 원장님들의 디엠 질문입니다. 이비스헤어 직원들 간의 분위기는 어떤가요? 라는 질문을 정말 많이 해주시는데요.
음.
어, 사실 퇴사율이 크게 높지가 않아요, 저희 샵이. 그러다 보니까 어, 주니어들도 마찬가지지만 디자이너 분들이 문의를 좀 많이 해주세요. 어, 티오 안 나냐, 직원 안 구하세요? 원장님 뭐 저 들어가고 싶습니다. 이런 문의가 정말 많이 들어오는데요. 이비스헤어는 아무래도 저희 주니어 때부터 좀 커서 디자이너가 되는 인턴들이 많다 보니까 티오 나는 경우가 사실 잘 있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또 뭐 호점이 오픈되면 또 그때는 잘 모르겠지만 지금의 당장은 티오가 잘 안 생기고 선생님들이 조금 꾸준히 유지하시는 편인데요. 매장 내의 분위기라든지 어, 왜 이비스헤어에 도대체 티오가 잘 나지 않는 건지 <laughs> 이런 부분을 조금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이 많은 원장님들이 정말 많이 궁금해하세요.
음.
도대체 비결이 뭐지? 어, 원장님 막 애들을 막 이렇게 막 홀리나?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는데 절대 저의 그 영향은 없고 선생님들의 분위기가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부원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얘기를 해주시겠어요?
아, 음, 일단 제가 타샵에도 있었지만 뭐, 뭐 디자이너로 있었던 건 아니고 이제 타샵에 있을 때는 이제 뭐 스텝이었지만 일단 분위기 자체가 가족 같은 분위기라고 말하면은 아 저렇게 말하고 어, 말은 저렇게 하는데 느, 어, 어, 느낌은 달라 이렇게 생각하실 하실 수는 있는데 진짜 뭔가 여기 분위기는 뭔가 선생님들과 선생님들 사이에 뭔가 뒷말도 없고 이제 서로 간에 예, 서로 간에 이제 사적인 터치도 없고 이런 그냥 그런 게 없다 보니까 이제 부딪힐 일도 없고 그래서 이제 서로의 존중이 너무 있다 보니까 그런 갈등이 안 생기는 것 같아요.
네. 음, 또, 어, 가식이지 이러면서, 음, 음, 맞아요. 그건 인정합니다. 네. 음, 음,
예, 그리고 이제 뭐 다른 미용실 같은 경우에 뭐 비교하는 건 아니지만 뭐 선생님들 실력이나 이런 거 가지고 이제 실력으로 이제 비교를 하, 하시잖아요.
네. 네. 음, 음,
근데 저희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력으로 비교를 하진 않고 이제 뭐 배우려고 하는 그런 게 하시는 것 게 높다 보니까 그래서 오히려 더 갈등이 안 생기고 더 그런 것 같아요.
음, 그쵸. 음, 음, 네네. 음.
그래서
어, 근데 이건 정말 인정해요. 저희 선생님들 각자 조금 잘하는 분야나 시그니처가 조금씩 다 다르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정말 대단하다고 느끼는 게 선생님들끼리 공유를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음,
어, 이런 거 블렌딩 넣는 것 좀 가르쳐 달라. 뭐 서로 이런 점이 정말 잘하시는 것 같다. 어, 보통 기술을 가진 사람들끼리 모이면 어, 이 기술 쟤는 왜 저렇게 이렇게 뭐 이런 얘기가 나올 수도 있는데 그쵸.
음, 음, 그쵸.
저희 매장은 어, 그쵸.
그렇게 하면서 갈등이 생기는데 저희 매장은 그런 게 없어서 오히려 이제 선생님들 간의 갈등이 없는 것 같아요.
전혀 없어요. 예. 네. 그래서 분위기가 조금 더 가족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고요.
음, 음, 저, 그쵸. 음,
저희 혜리 실장님은 어떠신지 한 번만 얘기해 주시겠어요?
음,
<clears throat>
트러블 날 게 없는 것 같아요.
아.
어,
<laughs>
그냥 우선 그냥 싸울 일 이런 게 아예 자체가 없고 그냥 다 뭐 두루두루 좀 둥글둥글한 성격이어가지고 그냥 다 그렇게 친하게 지내는 것 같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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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주니어 간의 이제 디자이너 선생님들의 관계는 좀 어떤지도 한번 아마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얘기를 좀 해주시겠어요?
네. 음, 주니어들이랑은 음,
네.
켈리 실장님은 잡고 있죠.
아, <laughs>
<laughs> 잡고 계시대요. 네.
그래서 관계라고
어,
음,
하기가
예, 일단 뭐 넘사벽이죠.
음. 네.
일단은 <laughs> 감히 넘어올 수 없는 벽이기 때문에 관계 자체가 달라서
<laughs> 그쵸. 네. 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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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염사벽.
어 그거는 뭐
음, 음.
인정합니다.
그럼 주니어들이 선을 넘지 않는다.
네, 선
선생님들한테 절대로.
그쵸 그쵸 있을 순 없는 일이죠.
저희 매장에선 어, 나이, 나이가 어떻던, 뭐 차이가 어떻던 절대 디자이너한테서 이제 선을 넘을 수가 없다.
음, 음. 안 되죠. 그쵸.
라는 이제 그런 게 있고, 뭐 디자이너 선생님들이 좀 막 애들을 힘들게 한다든지 뭐 그런
그것도 안 됩니다. 예.
음.
것도 전혀 저희 매장에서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하면 이제 실장님한테 혼납니다.
네. 네, 아, 저희 주니어를 지키고 계시는 저희 실장님한테 이제 혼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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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많은 디자이너 선생님들이 괴롭히지 마세요.
음, 네.
네. 그리고 미나 실장님은 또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저희 매장의 분위기에 대해서.
어, 일단 그래도 다른 저는 너무 전에 체계적 너무 체계가 있었던 곳에 거의 군대랑 다름없던 곳에 있어서 그런지 처음에는 약간 익숙하지가 않았어요.
음. 어, 그쵸. 네. 네. 음. 음, 이 분위기에, 어, 그쵸.
놀란 부분도 많고, 네.
음,
다들 너무 친한 관계라. 근데 또 제가 왔을 때 제가 원래 여기 지금 하고 있는 경수 선생님이랑도 원래 사적인
음, 음. 네. 친구.
음,
친구가 있긴 하지만 어, 뭔가 일단 처음 입사하거나 했었을 때
네. 음.
음,
그러니까 원래 있었던 것처럼 대주는 그
음,
음, 음.
분위기가 제일 일단 큰 것 같고요. 그러니까 빨리 적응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어, 그럼요.
그래서
음, 음.
예.
그런 거랑 그리고 또 뭐 만약에 뭐 행사나 따로 개인적인 행사나 있었을 때 그 최대한 좀 맞춰주려고 하는, 그러니까 늦게라도 맞춰주려고 하는 그런 것 때문에 더 뭔가 열심히 하려고 하지 않았나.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제가 주니어로 있었을 때도 약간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저도 제 메인한테 최대한 그러려고 하고, 그러니까 무조건 안 되는 게 아니고 뭐 안 되면 왜 안 되는지, 그러니까 그런 게 아무리 체계가 있다 해도 저희는 좀 그래도 많이 맞춰주려고 주니어들도 많이 맞춰주려고 하고 그래서 그런 면에서 주니어들도 많이 따라주는 것 같고 그런 분위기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쵸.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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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네. 음.
음.
서로 서로 좋으면은 뭐든 좋게 흘러가는 거 아닐까.
음, 음.
어, 저희 매장은 조금 강압, 너무 강압적이진 않죠.
그쵸, 그쵸.
예, 그리고 근데 어느 정도의 룰은 꼭 지켜줘야 되고, 저희 매장의 규칙이라든지 이제 룰은 선을 넘어서면 안 돼요.
음, 음, 음,
대신 그 만약에 뭐 그 룰을 조금 깨야 된다면 왜 그런지 이제 소통을 하고 이해를 하고 서로 상호 간에 존중을 하면서 조금 지켜가려고 하는 식이 저희 매장의 조금 오래된 유지 비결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러면은 이비스헤어 안에 내부의 체계에 대해서 어, 정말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음,
저희도 <laughs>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어, 선생님들께서 일단은
음.